자, 에스앤에스텍은 어떤 종목이냐? 노광공정의 핵심 재료인 포토마스크의 원재료로 사용되는 blank mask를 판매하는 최첨단 소재 부품 전문 기업이죠. 거의 독점이에요. 이 회사가 계속 부각되는 이유가 뭐냐면 HBM High Bandwidth Memory라고 했는데 고대역폭 메모리와 AI 반도체를 중심으로 지속적인 혁신, 그리고 시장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에 100억대의 영업이익이었는데 이제 580억, 600억대로 껑충 뜁니다. 바로 내년입니다. 근데 차트의 모습을 보게 되면 눌렀죠? 하락을 나타냈고 241선 지지를 받고 거기서부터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 볼 수 있는 것은
매수하였습니다.
김앤오 수익연구소 채널에 입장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2월 2일 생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3대 지수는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가 1% 가깝게 0.9% 하락, S&P 500은 0.53%, 나스닥은 0.38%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특징적인 것은 다우지수의 하락이 크긴 컸는데 나스닥과 S&P 500은 하락으로 시작해서 양으로 마감했다라는 겁니다. 다우지수의 하락폭이 컸다라는 거죠. 대형주의 하락이 컸기 때문에 우리 증시에서도 대형주의 조정은 있을 수 있겠다라는 것을 참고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미국 주요 종목들 보시게 되면 다우 쪽에서는 엔비디아는 소폭 상승을 했고요. 엔비디아 1.6%, 애플 1.5%. 엔비디아에 대해서 기사 나온 것은 손정의 씨가 엔비디아를 판 것은 거품이기 때문에 판 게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팔았다, 뭐 그런 내용 기사가 나왔습니다. 엔비디아는 상승. 그리고 나스닥 쪽에서는 시놉시스, 이 반도체 설계를 하는 소프트웨어 회사인데 시놉시스가 4.8% 급등한 모습입니다. 시놉시스에 대한 호재성 기사도 나왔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은 미국 회사니까 국내의 반도체 설계 관련된 회사도 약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떻게 봐야 되냐? 미국 증시가 이제 하락을 했던 것은 가장 큰 우려되는 부분이 이제 엔캐리 부분인데, 일본에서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엔캐리, 곧 일본으로 자금이 돌아갈 것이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증시에 영향을 주었다라고 보는데요. 그 부분은 약하게 반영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에서 버블론이 완전히 잠재워진 건 아니고, 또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해서 반도체 쪽, 특히 이제 데이터 센터의 확산, 그리고 새로운 칩 경쟁, 구글의 TPU, 그리고 엔비디아의 NPU와의 그런 경쟁들이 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 증시는 가파르게 상승을 해왔다는 것이죠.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왔다가 이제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 그런데 다시 상승한 자리에서 더 뻗어나가지는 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전고점이 가까운데 전고점을 넘어서는 순간 이 전고점, 나스닥의 전고점이 24,000, 3,000, 4,000이죠. 24,000원대를 넘어서 2,000, 25,000 정도 간다. 그러면 거기가 저는 꼭지로 좀 보고 있습니다. 월봉으로 보게 되면 거의 뭐 조정 없이 상승했는데 여기서 조정하고 상승을 했습니다만 한 번 더 상승하게 되면 거의 꼭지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힘을 붙이죠. 어거지로 지금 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증시에 부는 훈풍의 호재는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고, 미국은 지금 부채 부분 때문에 지금 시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증시만 상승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금리 인하는 오히려 증시 하락의 부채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경제가 안정되고 그럴 때는 이제 금리 인상을 하면서 물가를 잡는 부분이지만 금리 인하를 하겠다? 그것은 고용도 불안하고 또 부동산 경기도 살려야겠고 이럴 때 이제 금리 인하를 하는데 12월에 금리 인하 확정은 오히려 증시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은 급락을 했죠. 비트코인이 6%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증시에서 오늘은 엔비디아, 애플이 상승한 것을 봤을 때 반도체 섹터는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0.07% 거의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죠. 그래서 삼성전자도 지금 강보합 0.6% 상황에 있고 SK하이닉스는 1.3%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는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여타 섹터가 어떻게 될지 그걸 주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증시가 크게 뭐 갭상승해서 뜨거나 또는 갭하락이 크게 나타나거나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강보합 또는 약보합 수준에서 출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시간의 등락률 상위 종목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삼성 스펙 11호 이제 상장을 재상장한 거죠. 재상장해서 시간에서 올랐는데 어제 10% 올랐다가 눌렸습니다. 그래서 10% 오른 그 자리에서부터 출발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시가총액이 120억입니다. 120억. 이런 것은 이제 조심해야 되니까 일단 패스요. 안정적인 모습이 나와야 되죠. CP시스템의 흐름도 괜찮습니다. 이 회사 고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죠. 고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삼봉을 만나서 눌렀다가 다시 또 추세선까지 상승하려는 모습인데, CP시스템은 케이블을 보호하는 것을 보호구를 만드는 그런 회사거든요. 케이블 보호구를 만드는 회사다. 여기는 결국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전에 대원전선이라는 종목을 안내드려서 수익을 크게 냈습니다. 대원전선, 이렇게 케이블 만드는 회사, 대원전선 케이블. 데이터 센터에는 케이블이 많이 필요하죠. 반도체 칩도 필요할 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에는 유리기판도 필요하고 또 데이터 열 관리에 대한 열 관리도 필요하고 또 케이블도 많이 필요합니다. 케이블이 필요하면은 당연히 케이블을 보호하는 보호구도 필요하죠. 그래서 CP 시스템이 계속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바이젠셀이 계속 상승을 했죠. 시가총액 1,400억대 되는 제약바이오 바이오 쪽인데 이 회사가 주로 하는 게 신규 의약품 연구개발, 면역세포 치료제입니다. 면역세포 치료제, T세포 임상시험 경험을 보유하고 있고 제대혈 줄기세포의 면역 억제 세포 치료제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면역 억제 세포 치료제 상용화라는 것, 이 부분이 바이젠셀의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자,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에서는 저항대 거의 다 왔죠. 왔는데 이제 월봉을 보게 되면 월봉에서 여기까지 바로 볼 수 있겠죠. 월봉의 구름대거든요. 이게 선행스팬 1으로 표시되는 상장 후에 39,000원까지 갔던 이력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한때 시가총액이 7천억까지 갔던 회사예요. 그런데 제대로 지금 대접받고 있는 상황이죠. 기술 수출 한 방에 주가는 보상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ABL바이오가 그렇지 않나요? ABL바이오가 2만원대 계속 머물고 있다가 알츠하이머 치료와 관련해서 신기원 그런 내용들, 그리고 ABL바이오는 2만원대에서 19만원대 거의 10배 올랐단 말이죠. 기술력을 인정받으니까 시가총액 10조까지 가버린다는 거죠. 바이젠셀도 기대가 되는 회사입니다. 세포치료제, 제대혈 줄기세포 관련해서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는 회사. 바이젠셀이 어디까지 간다? 확신을 못하지만 그래도 예측해본다면 여기까지 월봉에서 바라보는 저 자리까지 10,000원 부근까지는 갈 가능성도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러나 지금 들어가긴 그렇고 이 종목 눌렀을 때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의 등락률 1, 2, 3위를 봤습니다. 미래에셋 비전, 네 번째는 미래에셋 비전 상장 어제 했거든요. 어제 했고 어제 올랐다가 눌렸는데 오늘 소폭 상승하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미래에셋 비전 시가총액 183억. 이 회사 좀 잘 봐야 되겠는데요. 시가총액이 너무 저평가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관련 데이터가 나와 있지 않지만 저는 미래에셋 비전 관심권에 둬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회사 원티드랩이 지분 7% 갖고 있네요. 미래에셋 비전 스펙 9호입니다. 미래에셋 비전 스펙 9호 저는 관심권에 둬야 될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삼현이 오르는 것은 로봇 쪽에 감속기인가 그럴 텐데 감속기 관련 회사가 몇 개 있죠. SPG 그리고 SBB 테크, 그리고 삼현도 로봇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로봇의 핵심 부품인 모터 제어기 감속기죠. 감속기입니다. 감속기가 요즘 뜨고 있습니다. 감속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뜨고 있다. 시가총액 1조가 넘었습니다. 1조 2천억. 세 회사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속기 3총사, SPG, SBB테크, 삼현, 이 세 종목은 기억하면서 대응하는데요. 지금은 들어가기가 어렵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개미 꼬드기 구간 1, 2, 3, 3봉에 도달했기 때문에 조심하자. 이제 코스피는 강보합으로 출발, 코스닥은 약보합에서 출발할 것처럼 보여집니다. 우리 어제 들어갔던 종목 잠깐 리뷰를 하도록 하죠. 어제 NRB 종목을 들어갔거든요. 지난주 월화수목금 5종목은 다 수익을 냈습니다. 월화수목금 안내드렸던 종목 5개는 다 수익을 냈다. 파로스아이 바이오, 노타. 지난주 잠깐 보죠. 추천 종목 리뷰하자면 파로스아이 바이오 어제 9,400원대까지 껑충 뛰면서 우리가 손해를 보고 있었는데 얼마의 수익을 냈냐면 20%입니다. 20% 수익이 났습니다. 어제 급등하면서 이제 20% 수익으로 마무리. 지난주 월요일 11월 24일 안내드렸던 종목이고, 그 다음 노타를 보겠습니다. 노타. 자, 노타는 54,600원까지 올라서 노타는 54%. 11월 25일 날 우리가 추천해서 들어갔던 종목 노타 54%. 수요일 그린광학을 추천했고요. 그린광학은 24,900원까지 올라가서 8%, 그린광학은 8% 수익을 냈고요. 이게 수요일 종목이군요. 수요일 8월 26일 종목 8%. 그리고 CMTX 반도체 전공정 관련 종목이라고 했고요. 99,500원까지 올라갔고 4.4% 수익을 냈습니다. 4.4%. 99,500원, 99,500원까지 올라갔었죠. 그리고 금요일 비츠로 넥스텍, 비츠로 계열 회사인데 비츠로 넥스텍은 1,520원까지 올라가서 11.5% 수익을 냈습니다. 지난주 월화수목금 종목은 다 수익을 냈죠. 비츠로 넥스텍 핵융합 플라즈마 관련 종목이기도 하고요. 우주 관련 종목이죠. 자, 어제 월요일 12월 1일 추천했던 종목이 NRB였거든요. 자, NRB 평단이 13,300원입니다. 13,350원. 어제 하락을 했어요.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근데 괜찮습니다. 계속 홀딩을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이 회사는 modular 주택입니다. 정부에서 특별법을 발의해서 modular 관련해서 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modular 공법을 갖고 있는 NRB의 호재가 되는 내용인데 뉴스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하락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시금 매수가 들어올 겁니다. NRB 걱정하지 마시고 목표하는 가격 제가 안내드렸던 자리 1차 여기, 2차 여기 이렇게 안내드렸죠. 여기까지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걱정 마시고 홀딩하십시오. 자, NRB 매수하신 분들은 1차, 2차 자리 이렇게 표시해드렸으니까 여기 1차, 2차 잘 보고 대응하십시오. 절반씩 분할 대응하셔도 돼요. 절반씩 분할로 대응하셔도 된다. modular 주택 관련주 정부의 정책에 부합되는 그런 종목이다. 정부 정책 수혜주입니다. 1차, 2차 저 가격 모르겠다. 담당자에게 문의하셔서 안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들어가는 종목은 뭐냐? NRB는 이제 modular 주택 관련 종목이라 했고요. 오늘 12월 2일 들어가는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특수한 쪽에 하나 들어가려고 합니다. 에스앤에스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시초 시장가에 들어갑니다. 에스앤에스텍. 자, 에스앤에스텍은 어떤 종목이냐? photomask 반도체의 blank mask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photomask가 대부분 이제 수입을 했던 건데 이 회사가 이제 국산화를 추진했던 회사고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blank mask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노광 공정의 핵심 재료인 photomask의 원재료로 사용되는 blank mask를 판매하는 최첨단 소재 부품 전문 기업이죠. 거의 독점이에요. 이 회사가 표방하는 반도체 주 공정의 photomask 원재료로 사용되는 blank mask 만드는 회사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에스앤에스텍이 독점 상황이고요. 이 회사가 계속 부각되는 이유가 뭐냐면 HBM High Bandwidth Memory라고 했는데 고대역폭 메모리와 AI 반도체를 중심으로 지속적인 혁신, 그리고 시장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은 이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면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매출액 보세요. 1,500억, 1,700억, 2,400억, 2,800억이에요. 과거에 100억대의 영업이익이었는데 이제 580억, 600억대로 껑충 뜁니다. 바로 내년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대접을 받고 있어요. 시가총액이 1조 1,000억이니까. 그런데 계속 증가 추세예요. 왜 그럽니까? AI 시대를 맞아서 데이터 센터 설립 그리고 M 수요가 많아지면서 이 blank mask 역시 수요가 많아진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다 고객사들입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 다 이런 대형 회사들이 고객이에요. 따로 또 경쟁도 없습니다. 거의 독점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회사가 주가가 제대로 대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차트의 모습을 보게 되면 눌렀죠. 최근에 하락을 했습니다. ABC의 하락이 나타났어요. 에스앤에스텍입니다. 하락을 나타냈고 241선 지지를 받고 거기서부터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승이 나오는데 구름층 안으로 들어왔죠. 그러면 1차 가야 될 것은 이제 구름층 상단까지는 노려볼 수 있죠. 그리고 더 볼 수 있는 것은 월봉 상황에서 보게 되면 1, 2, 3 여기까지 가야 된다는 거죠. 상승이 남았다. 최고점을 가야 됩니다. 10월에 최고점을 터치는 했어요. 그런데 전고점에서 살짝 넘어가는 정도? 2023년도 고점이 63,900원이었는데 64,300원, 딱 400원 올랐어요. 전고점 대비. 2023년도에 데이터 센터에 대한 언급이 많지 않았잖아요. 2년 전만 해도 지금처럼 AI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해서 데이터 센터 수요가 많다라고 보기 어려웠던 시점이었는데 그때 이미 63,900원 터치를 했단 말이죠. 근데 올해는 좀 다르죠. 올해는 AI 기술의 도약으로 인해서 데이터 센터 수요가 많아지는 때입니다. 저는 그래서 상승이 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3번 기법으로 본다 그러면 저 월봉에 저 공간을 채울 수 있다. 현재 55,000원대죠. 55,000원대입니다. 일단 시초 시장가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55,000원, 그러니까 플러스 2.5%인데 2.5% 갭상승으로 출발을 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럼 2차 매수는 어디서 하느냐? 일단 구름층 안으로 들어왔는데 만약에 누른다면 구름층 진입했던 여기 자리 하단에서 지지를 받을 것으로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주식은 예단은 하지 말자. 그래서 예측은 할 수 있는 거죠. 거기가 이제 52,350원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2차 매수는 52,400원 이하로 잡아볼게요. 52,400원. 혹시 하락을 한다면 거기서 매수합니다. 간혹 가다가 그러면 거기서 기다렸다 거기서 매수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는 모르는 거죠. 거기까지 갈지 아니면 시초가부터 치고 갈지 모르는 겁니다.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 60% 이상은 시초부터 치고 갔어요. 근데 40%는 하락을 했다고 해서 그렇다고 누른 것을 확인하고 들어가겠다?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 시초 시장가에 사고 눌렀을 때 사는 겁니다. 시초 시장가에 사죠. 바로 치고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 5분봉입니다. 장 시작했어요. 에스앤에스텍 시작합니다. 다행히 소폭 하락하면서 출발해주니까 다행이네요. 55,000원에서 시작했습니다. 시초 55,000원 시작. 55,000원 시작입니다. 에스앤에스텍 55,000원 시작. 자, 55,000원에서 시작했습니다. 시초 시장가 55,000원 매수입니다. 지금 사도 돼요? 네, 사도 됩니다. 55,000원, 54,900원 지금 사셔도 되죠. 사세요. 자, 55,000원 시초 시장가에 시작을 했습니다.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NXT 시장에서 이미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어요. 어제 장 후반은 어땠나요? 어제 54,000원대 머물 때에 그때는 거래량이 NXT에서는 거래량이 없었고 장 마감 때는 조금 하락하면서 마감했습니다만 NXT에서 흐름이 좋았죠. 그걸 반영하면서 또 오늘 8시부터 8시 50분까지의 거래가 괜찮았습니다. 자, 55,000원 출발, 매수가 들어옵니다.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자, 55,600원 벌써 이제 1% 수익이 나오고 있죠. 자, 1%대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NST에서 보여줬던 고점은 56,400원, 거기 오면 이제 2.5% 정도 수익인데 짧게 끊어가세요. 2.5에서 3% 이 정도로 끊어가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길게 보면 제가 월봉에서 보여드렸던 최고점을 넘어서는 그런 모습도 나올 가능성이 높죠. 제가 지금까지 추천했던 종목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실적 베이스인데 실적이 해마다 증가하는 그런 종목들이죠. 주로 안내드렸던 종목들의 특징입니다. 현재 코스피는 0.2%, 코스닥은 0.9%, 코스피가 0.9%, 코스피가 0.1% 상승이네요. 소폭 상승한 정도입니다. 자, 눌러도 괜찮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에 오면 2차 매수하면 됩니다. 자, 55,600원까지 상승 보여주고 또 누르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데 2차 매수는 52,400원이에요. 52,400원 이하에서 2차 매수합니다. 거기 안 오면 그냥 1차 물량만 홀딩하는 겁니다. 1차 물량만 홀딩, 1차 물량만 홀딩 하겠습니다. 재무 상황 3분기까지 470억대의 영업이익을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실적 좋은 종목은 기관이 놓칠 리가 없죠. 기관이 연속적으로 샀죠. 외국인도 사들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기업 괜찮아요. 제재수 기기 스시에 부합되는 종목입니다. 거의 독점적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blank 마스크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우리가 착용하는 그 마스크가 아닙니다. 반도체 공정에 사용되는 blank 마스크예요. 자, 시초가에 산 종목입니다. 믿고 홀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NRB는 그대로 홀딩하셔도 됩니다. NRB 목표하는 데까지 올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1차 이 자리, 2차 여기까지 올 종목이에요. 정부의 정책 수혜주입니다. modular 주택을 만드는 회사예요. 자, 에스앤에스텍 시초가에 산 종목인데요. 그대로 홀딩하겠습니다. 2차 매수 타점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대로 홀딩합니다. 2차는 52,400원 이하니까 그대로 홀딩합니다. 회사는 blank 마스크 관련 종목입니다. 코스닥이 0.5% 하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0.5% 상승, 코스닥은 0.5% 하락. 코스닥 하락에 약간의 영향을 받았는데 더 두고 보시기 바랍니다. 초반에는 지수의 영향을 받다가 이제 차별화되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전망합니다. 자, 54,000원대는 어제 오후장에 거래되었던 바로 그 자리인데요. 그 자리에 왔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물대 지지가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54,000원대. 지금 54,500원인데요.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들어 올릴 수 있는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자, 55,000원대까지 다시 올라올 겁니다. 자, 55,000원대 올라오죠. 어제 후반에 기록했던, 장 오후장에 기록했던 매물의 흐름, 매물대 흐름이 이제 54,000원, 54,500원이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 누르고 지지를 받고 거기서부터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0.4% 하락. 코스피 하락하면서 5분 동안에는 하락을 했지만 이제 차별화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수 하락한다고 다 하락하는 건 아니죠. 자체 재료 그리고 호재성 이슈를 갖고 있으면 지수의 하락을 극복하는 상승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스앤에스텍 55,000원대까지 다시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왔고 거기서 지금 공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미국 시장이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우리 증시에서 반영할 수 있는 호재성 이슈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정부에서는 정책적인 뒷받침을 해주려고 하는데 금산분리 완화에 대한 내용도 나왔고 3법 개정안 내용도 나오면서 정책적으로 지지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 2.7% 반도체 섹터 상승을 이끌고 있고, 자, 삼성전자는 0.79%, SK하이닉스보다 좀 약하죠. 자, SK하이닉스가 반도체 섹터의 상승을 이끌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SK하이닉스는 이제 21선을 앞두고 있는데요. 저항대까지는 좀 여유가 있어 보이죠. 자, 에스앤에스텍은 1차적으로 가야 될 자리는 저 구름층 상단 자리입니다. 거기까지는 갈 것으로 전망을 해봅니다. 현재는 5분봉에서 공방, 그런 다음에 위로 뻗게 되면 NXT에서 갔던 고점인 56,400원, 거기도 단숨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주식수 많잖아요. 2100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2100만 주밖에 되지 않은 종목. 자, 시초가 부근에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슈팅이 나온다면 기록한 56,400원대는 넘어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스닥은 마이너스 0.1%, 코스피가 0.7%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피에서 하락 종목은 더 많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상승을 이끌고 있죠. 하락 종목이 더 많지만 대형주 두 종목의 상승으로 착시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자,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종목들 변화를 다시 보시죠. 아이비전 웍스, 이 회사 이제 AI 관련 종목이죠. 우리 예전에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아이비전 웍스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크게 눌렀다가 다시 상승합니다. 네, 상한가인데요. 더 들어갈 자리 있나요? 없죠. 저항대 다 왔어요. 내일 상승해도 그 저항대 다 왔기 때문에 들어가기는 뭐하죠. 이때는 상따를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배운 대로 이 저항대 가까웠다? 그러면 못 들어가는 거죠. 상따를 하려면 저항대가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죠. 그런데 아이비전 웍스는 들어갈 수가 없다. 지금 자리에서는. 자, 삼성 스펙 12호 오늘 다시 상승하네요. 미래에셋 비전, 이 종목 괜찮다고 봤었죠. 아까 미래에셋 비전 너무 저평가돼 있다 라고 했습니다. 미래에셋 비전 스펙이죠. 스펙 9호입니다. 9호. 시가부터 들어갔으면 수익이 많이 났겠지만 상한가까지 갔으니까. 그러나 주식수도 적고 550만 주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가기 힘든 거죠. 일단 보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수익이 났다고 해서 수익이 크게 날 거라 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주식 수익인가, 그리고 재무가 좀 뒷받침되고 있는가, 또 외국인과 기관의 입질이 좀 있는가, 이런 판단의 근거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더람이라는 종목도 크게 오르네요. 26%. 카티스도 상승, 에이비온도 상승하는데, 에이비온은 제약바이오 회사일 텐데 이 회사도, 자, 에이비온 제가 보도록 하죠. 에이비온 계속 적자를 면치 못하지만 바이오 제약 회사입니다. 동반 진단 기반 항암 치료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고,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자, 세포 폐암 치료제 에이비온을 잠깐 보자고 한 이유는 차트의 모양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계속 하락을 했다가 하락을 하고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반등하는데 반등의 목표가 어디겠냐는 겁니다. 여기거든요. 여기 왔느냐? 정확한 자리가 가격대를 보게 되면 4170원인데 오늘 4170원 안 왔죠. 어제도 안 왔고 오늘도 안 왔고 4170원.
현재 자리에서 400원 정도의 상승의 여유는 있습니다. 10% 상승의 여유는 있다. 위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하는 자리까지 여유가 있다. 자, 에스앤에스텍 빨리 상승으로 전환되거라. 자, 다시 보안권으로 내려왔는데요. 2차 매수 타점을 제가 안내 드렸는데 거기까지 왔을 때 2차 매수하세요. 52,400원입니다. 52,400원에 왔을 때 그때 2차 매수하시고, 여기 이 가격이 안 오면 그냥 1차 매수 물량만 홀딩 하십시오. 홀딩 하시고, 제가 목표하는 자리는 1차 목표하는 자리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단기로 보는 자리 여기. 그리고 2차 매도 타점, 2차 매도 타점은 스윙 패턴으로 1, 2, 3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상봉 패턴으로 전고점을 넘어서는 자리, 전고점이 63,900원입니다. 전고점 63,900원을 넘어설 가능성이 높은 차트예요. 이 차트가 1차적으로는 일단 2차 매수를 자리하겠죠. 52,400원, 52,400원 자리 오게 되면 2차 매수를 꼭 해서 평단을 낮추세요. 그리고 짧게 대응하는 자리는 바로 여기 이 자리, 2차는 스윙으로 전고점을 넘어서는 자리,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스앤에스텍 지금 구름층 안으로 들어와서 이게 위로 먼저 갈지 아래로 가서 2차 매수의 기회를 줄지의 싸움인데, 제가 보는 관점은 위로 먼저 가는 쪽입니다. 위로 먼저 가는 쪽. 여기까지 들어와서 위를 먼저 탐색을 하지 또다시 아래를 가서 매수의 기회를 준다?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왜냐? 어제 외국인과 기관이 합작해서 샀단 말이죠. 합작해서 42억 정도로 샀어요. 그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죠. 그런데 지금 더 많이 빼서 2차 매수의 기회를 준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누르더라도 걱정하지 않는다. 목표의 타점을 명확하게 알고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2차 매수는 52,400원, 목표 타점은 바로 표시한 저 자리입니다. 저 자리 궁금하시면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고요. 나는 월봉에서 봤을 때 저 고점까지 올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가격대를 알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전문가에게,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주 5종목 다 수익을 냈어요. 저 이번 주도 월화수목금 전종목 수익에 도전합니다. 당일 수익 나거나 1박 2일 또는 854 바이오처럼 일주일 만에 수익 나기도 합니다. 꼭 수익을 내도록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수익 내는 근거는 제재수, 기스시, 재무, 재료, 수급, 기술적 위치, 끼부림, 스케줄, 시나리오 이 7가지 전략에 부합되는 종목만 안내를 드립니다. 당일 수익 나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내일, 모레 그리고 일주일 내로 수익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중요한 건 저항대 매도 타점을 잘 판단해서 대응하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